김건희의 약속. 통일교 몫의 비례대표 한석. 누구야?
김건희 씨가 국민의힘 당시 대표 선거를 지원하고 그 대가로 통일교 몫의 비례대표 한석을 약속했다.
나 오늘 들었어.
아, 그래요?
들었어요?
한동훈 대표한테 그 대기실에서 김건희 라인으로 김건희 몫으로 비례대표 딱 그 사람은 그 김건희 몫이다라고 딱 적시해가지고 얘기하더라고요.
네. 네. 네.
지금 장동혁 대표의 핵심 측근입니다.
아, 그래요? 그분이 통일교에 약속한 그 비례대표인 거예요?
아니, 그건 모르겠어요.
그건 모르지만,
그러니까 비례대표 되는 사람 중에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비례대표 됐을까 한 사람이 몇 명이 있거든요.
네. 네.
그중에서 장동혁 대표의 지금 최측근인 사람, 그 사람을 좀 생각해 보시면 여러 가지 좀 의문이 풀릴 것 같다.
네. 최측근이면 한 명밖에 없잖아요.
비례대표 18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잘 모르겠습니다. 18번이 누군지.
비례대표 18번?
지금 비서실장.
아이, 모르겠어요.
박모 씨인데?
모르겠어요.
아, 그래요?
알겠어요.
네, 딱 적시해서 얘기하더라고요.
오, 그래요. 아,
최측근은 이분이죠, 사실. 비례대표 18번.
모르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비서실장.
그러니까. 그분밖에 <laughs> 없어 보이는데.
떨고 있겠지. 그러니까 더 강력하게.
아.